그, 어, 방금 이제 공황장애 환자분들이랑 이제 뭐 섬엽, 편도 이렇게 관련성을 좀 얘기를 해주셔서 이제 뇌 쪽이 조금 궁금해지기 시작했는데, 어, 혹시 이 그 조금 생소한 단어긴 하지만 고양이 뇌라는 게 이 마음 챙김 인지 치료랑 이런 것들을 좀 배웠을 때 많이 좀 들었던 것 같아서 혹시 고양이 뇌에 대해서 좀 설명해 주실 수?
그러니까 그 조금 전에 약간 편도나 아니면은 그 섬엽이라고 하는 데가 이 고양이 뇌의 아주 핵심 중 하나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맥클레인이라고 하는 사람이 그 뇌를 세 가지로 나눴어요. 그래서 고양이 뇌, 파충류 뇌, 그리고 인간의 뇌 이렇게 세 개로 해가지고 뇌는 이렇게 세 가지, 진화적으로 세 가지로 나눠져 있고 이 세 가지에 의해서 우리 많은 행동들이 결정된다 그랬어요. 근데 사실은 이제 그 파충류 뇌는 뇌간이나 뭐 소뇌 같은 이 밑에 이 뇌 이 밑쪽에 있는 뇌고 생존을 위해서 숨 쉬고 뭐 그런 공격성이나 뭐 이런 거 아주 기본적인 게 되는 부위고, 이 고양이 뇌는 뭐 포유류 뇌죠. 고양이 뇌 같은 경우에는 싸울 것이냐 피할 것이냐 뭐 이런 것들에 대한 것들을 많이 이제 아까 얘기 스트레스 받을 때 이게 이게 싸워야 되냐 말아야 되냐. 고양이도 보면은 새 같은 걸 보면은 굉장히 우습게 생각합니다. 그래서 가서, 가서 싸워야겠다. 고양이들 보면 제가 고양이를 키우는데 저런 창가에 가가지고 새들이 어떻게 날아다니나 봐요. 그래서 근처에 오면 잡아먹을 그런 생각을 하거든요. 큰 새 오면 물론 도망가지만. 근데 그런 싸울 것이냐 말 것이냐의 뇌는 굉장히 발달해 있어요. 그게 그래서 우리 변연계라고 하는 아까 편도나 인슐라, 섬엽 같은 거 넓은 의미의 변연계거든요. 그러니까 그런 것만 발달해서, 근데 사람한테는 싸우진 않잖아요. 먹이 주는 사람한테는 잘 안 싸워. 근데 자기 원하는 대로 안 하면 이제 하악질하죠. 싸우려고. 그러니까 싸울 것이냐 말 거냐 뇌는 굉장히 발달해 있고, 그래서 그 뇌가 아직도 진화적으로 우리한테 많이 남아 있고, 우리는 비로소 지금 정착 생활한 지 만 년밖에 안 됐기 때문에 아직도 고양이 뇌가 도미넌트 하다고 해도 과언이 아니에요. 프로이드가 얘기한 그 인간의 무의식, 성욕과 사랑하고 사랑받고 싶은 욕구죠. 그리고 공격성이 주된 사람의 욕구다. 그 사람들이 다 막 틀렸다 그랬지만 결국은 지금 현대사회에선 받아들이고 있잖아요. 근데 그 부분을 담당하는 뇌가 결국은 이제 고양이 뇌죠.
그 이 일상생활에서 고양이 뇌가 우리의 뭐 의사결정이나 행동에 뭔가 영향을 미치기도 많이 하나요? 좀 예시 같은 것도 있을까요?
그러니까 어, 그렇죠. 그러니까 사실은 우리 보통 사람들이 생각하기에는 우리가 인간이 굉장히 합리적으로 결정을 하고 우리는 사회적 인간이고 뭐 이런 걸 많이 하고 정교한 결정을 내릴 때도 인간은 굉장히 실수가 없다, 뭐 이런 식으로 설명하는데 사실 그렇지 않은 식으로 많이 결정이 되죠. 특히 이제 우리 뇌에 이, 이 변연계를, 고양이 뇌를 조절하는 뇌의 내측에 있는 부위가 있어요. 사실 고양이 뇌랑 굉장히 밀접하게 연관이 돼 있는데 그 뇌 같은 경우는 어, 이런 감정 조절을 하는 그런 뇌예요. 그래서 결정을 하는 건 그, 그 뇌에서 결정하는데 내측에 있는 데서 우리가 예를 들어 가지고 물건을 하나 산다. 그러면은 그 물건을 살 때 사실은 그가 기능이나 뭐 가격 이런 걸 다 고려하고 사질 않아요. 충동 구매를 많이 하시는 경우 많죠.
이, 네, 많, 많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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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laughs> 많습니다.
아, 마음에 들어. 그러니까 이게 그냥 와 예쁘다 이래서 사는 경우가 많아요. 뭐 물건이 그러니까 물건이 뭐, 뭐 이렇게 주-, 좋은지 뭐 튼튼한지 이런 거 안 보고 뭐, 어, 유명사 브랜드네. 어우 예쁘다 이러고 사는 경우가 많거든. 그게 바로 고양이 뇌의 영향이에요. 그러니까 인간의 많은 구십 퍼센트의 결정은 사실 고양이 뇌가 결정짓는 경우가 많고, 특히 종교, 특히 종교라든지 아니면 정치 이런 거는 사실 부부간에도 싸움 나잖아요. 얘기하지 말아야 되잖아요. 그거를 좌지우지하는 게 고양이 뇌예요. 거기에 그런 decision을 고양이 뇌의 그 앞에 있는 그 내측 전전두엽이 결정짓기 때문에, 그래서 사실은 많은 이성적인 판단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그 감정적인 판단을 더 많이 한다는 게 이런 고양이 뇌의 영향이라고 볼 수 있겠어요.
고양이 뇌를 잘 다스려야 되겠네요.
그렇죠. 근데 사실은 너무 또 다스려가지고 너무 이성적으로 살면 재미가 없죠.
네.
솔직히 말해서 쾌감이 안 생겨. 자, 아주 정교하게 이렇게 계산을 통해서 냉철하게 판단하지 않으면 요 라, 외측에 있는 뇌, 외측에 있는 뇌는 인지적으로, 감정적 말고 인지적으로 결정하는데 아주 그 중요한 역할을 하기 때문에 외측 뇌를 많이 활용하는 게 중요해요. 그 마음챙김 인지치료도 외측 뇌를 자꾸 얘기하는 겁니다. 우리 죽을 것 같은 공포가 확 왔을 때 그 고양이 뇌에서 어 이거 뭔가 죽는 거야, 죽는 거야 라고 할 때 이 외측 뇌를 이용해서 아 이거 죽는 게 아니야, 네가 잘못 착각하고 있어 라고 이렇게 알려주게끔 가르쳐주는 거죠.
말씀해주신 거를 들어보니까 이 고양이네가 감정이랑 관련이 되게 많은 것 같은데 이 우울이랑 불안한 것도 고양이네랑 완전 관련이 있는 건가요?
네, 그래서 이제 저희가 이제 중요한 거는 이 마음챙김 기반 이 우울 불안 인지치료가 사실 이 고양이 뇌를 잘 다스리기 위한 이제 인지치료고, 아까 이제 말씀드린 것처럼 이 불안 우울을 잘 이제 정상적인 범위 내에 있으면 괜찮은 이 분은 괜찮지만 이제 조금 병적인 경우 아니면 좀 조절이 어려운 경우, 고양이 뇌를 잘 다스리기 어려운 경우, 그때 이제 이 뇌과학을 이용한 마음챙김 우울 불안 인지치료가 조금 도움이 많이 되겠다.
영국에 있는 어떤 그룹에서 되게 재밌는 연구를 했어요. 우울증 있는 사람하고 불안증 있는 사람들한테 이 왜 재발을 어떻게 하면 하고 재발을 어떻게 하면 안 하든가를 잘 보, 보니까 치료받고 나서 막 아까 얘기한 꼬리 물기, 미래에 대한 걱정, 과거에 대한 걱정, 그 반추 이런 게 일어나는 사람들은 재발을 하더라는 거예요. 그 상당 기간 그게 이렇게 지속이 되면, 아 그래서 그러면 이걸 줄이면 치료가 되겠다 라고 바-, 재발을 안 하겠다 이렇게 생각을 하게 된 거죠. 재발 가능성이 있을 때 이게 재발을 하는 사람들은 그 루-, 반추나 막 그 걱정이 많은 거고 재발을 안 하는 사람들은 그게 적더라 이 말이에요. 그래서 이거를 잘 알아차려서 줄여주면 좋아지지 않을까 해가지고 만든 게 이 반추나 걱정을 줄이는 인지치료를 좀 해보자. 그래서 이, 이 디자인으로 이제 시작을 했어요. 그래서 그거를 어떻게 그러면 알아차리냐? 이 집중하는 그런 과제를 좀 한번 해보면서 인지적으로 컨트롤하는 과제를 해보자. 근데 그래서 그분이 그래서 인지적으로 조절할 걸 막 찾다 보니까 엠비에스알이라고 마음챙김 치료가 있더라 이거지. 그래서 그거랑 접목을 시켜본 거예요. 그래가지고 이게 이제 탄, 태동이 됐는데, 그래서 그게 되는지 안 되는지를 우리가 mindfulness를 알아차려보면서 해보자 이렇게 진행이 됐던 거죠.
그럼 이제 mindfulness 기반 인지치료를 좀 이제 얘기를 좀 해주셨는데, 이게 기존의 그 인지치료도 종류가 좀 꽤 많은 걸로 알고 있어서 어, 좀 이건 어떻게 좀 다르다고 볼 수 있을까요?
어, 그 옛날에 인지행동 치료는 네 생각이 잘못됐어. 죽는 게 아니야. 그 환자들한테 오면은 굉장히 그 생각에 대한 강요가 많아요.
죽지 않는 병이다.
어, 죽지 않은 병이라는데 왜 자꾸 왜 안 믿냐? 어? 그래서 죽, 안 죽. 근데 사실은 처음에 왔을 때, 병원에 왔을 때 이건 죽지 않는 병이다 라고만 알려줘도 사실은 굉장히 그 좋아지거든요. 근데 그거를 백 퍼센트 믿을 수가 없잖아요. 사람인 이상 또 발작이 또 오는데 그러면 아니 안 죽는다 안 죽는다 하다가 혹시 죽는 거 아니야? 이런 생각이 드는 순간에 이제 힘들어지는 거죠. 근데 그 생각을 그래서 다이렉트하게 그 잘못됐다는 걸 알고 믿는 정도를 표시를 하게끔 했었어요. 그래서 팔 주나 십이 주 동안 인지행동 치료를 하는 동안에 그 믿는, 믿는 정도를 계속 측정해. 그리고 발, 발, 공황장애 발작이 오는 정도를 측정을 해가지고 설문지를 항상 요만큼을 이만큼을 갖고 다녀요. 숙제가. mindfulness 치료는 그냥 있는 그대로 수용해주고 받아들여주고 그러는 거예요. 그러니까 죽는다는 생각이 들어도 그래 네가 그렇게 약간 그런 식으로 생각하는 경향이 있으니까 그런 생각이 있다는 걸 받아들이고 죽지는 않는다. 대신 명상으로 생각을 이렇게 반추나 꼬리 무는 생각들 그런 거를 명상으로 흘려보내라.
그리고 그 자신을 받아들여라. 이런 식으로 치료를 하다 보니까 오히려 부드럽게 넘어가고, 이 명상이라는 게 사실은 중간중간에 할 수가 있잖아요. 어렵게 하는 명상은 물론 누워서 해야 되고 따로 시간을 내서 해야 되지만 삼 분 호흡 명상이라고 그런 거는 그냥 지나가면서 지하철에서도 할 수 있고 걸으면서도 할 수 있고 먹기 명상은 밥 먹으면서도 할 수 있기 때문에 명상은 사실 숙제를 잘 해와요. 그나마. 우리 김 박승진 선생님도 그 치료하는 거 봤었죠.
음,
어저껜가.
네, 많이 봤습니다.
환자들이 그래도 숙제를 좀 제법 해오잖아요.
오, 네, 해, 해오긴 합니다, 확실히.
어, 그러니까 그게 compliance라고 그러죠. 순응도가 좋기 때문에 환자들이 좋아지게 하는 그게 우리나라에는 이 환경이 더 맞을 수도 있어요.
그 방금 말해주신 거를 들어보면 이제 수용이라는 개념이 이제 다른 인지치료랑 조금 다른 점인 것 같은데 좀 이 어, 마음챙김 인지치료에 대해서 조금 더 설명해 주시고 이 수용을 좀 어떻게 하는지도 좀 알려주실 수 있나요?
그렇죠. 어, 수용이 사실은 되게 어려운 거예요. 우리도 보면은 우리 받아들이지 못해서 너무 받아들이기 힘든 것들이 많잖아요. 막 예를 들어 가지고 제일 중요한 뭐 고양이가 죽었다. 그러면은 너무 슬프잖아요. 받아들이기가 어렵잖아요. 바-, 여기 바로 앞에 있는 것 같고. 그만큼 수용은 굉장히 어려운 테크닉인데 이런 마음가짐을 갖는 거예요. 우리가 그 우주에서 우리가 태어난, 우리가 태어나서 잠깐 이 세상을 살아나가는 동안에 잘 생각해 보면 그 지구가 태어 생기고 난 다음에 우리는 찰나에도 먼지에도 못 미치는 순간을 살아가요. 그리고 서로에게 상처 주고 서로한테 기쁨 주기도 시원찮은 판에 상처도 주고 뭐 괴로움도 있고 즐거움도 이랬다가 잠깐 지나가는 먼지와 같은 존재거든요. 그런 마음가짐을 갖고 갑자기 이렇게 저 세상에 대해서 보러 바라보면 아유 뭐 이렇게 뭐 질투할 것도 없고 미움도 없고 사실은 그냥 잘 살다만 가면 돼요. 그런 마음가짐을 보면 우리가 희노애락 있잖아요. 희노애락을 받아들이고 뭐 안 받아들일 것도 없어. 그냥 다 받아들일 수밖에 없는 거예요. 잠깐 왔다가 우리가 다시 먼지가 돼서 가는 존재인데 우주에서 내가 삶과 죽음의 찰나인 순간에 내가 안 받, 못 받아들일 게 없어요. 그런 마음을 가지고 인생을 살아가 보자라는 게 수용 중심 치료인데, 옛날에는 인지치료, 행동치료 이런 걸 이제 섞어서 이제 일 세대, 이 세대 이랬었는데 지금 삼 세대는 그런 마음가짐을 가지고 살아가자 해서 삼 세대 인지행동치료라 그래요. 우리가 엠비씨티 말고도 또 우리가 액트라 그래서 acceptance 수용 전념치료 뭐 이런 것도 있고, 또 디비티라 그래서 변증법적인 그 행동치료, 그런 치료들이 많이 개발이 됐어요. 그래서 요새 인지행동치료는 이런 수용 중심, 마음을 우리가 우주에서 잠깐 와서 여기서 살다 소풍 왔다가 다시 먼지가 돼서 돌아가는 그런 식으로 인생을 바라보면서 살자, 이런 식으로 마음을 가지고 많이 바꾸게 되죠.
그러면 반추나 우리가 걱정도 그런 식으로 바라보면, 수용 중심으로 보면 아무것도 아니에요. 주로 반추는 뭘로 하세요? 내용이 뭐예요?
반추의 내용은 이거를 어, 잘 못하면은 윗연차 선생님이나 교수님한테 혼나지 않을까.
어, 그렇지.
<laughs> 그 혼나고 나면 내가 왜 혼났나.
주로 그렇지. 어, 어, 그, 그러니까 그런 게 많죠?
약간 이런. <laughs> 네.
거기 선생님은 뭐예요?
비슷한 것 같긴 합니다. 지금 이제 요새 이 시기에는 <laughs> 시기.
뭐 이렇게 많이 혼나나 보죠? <laughs> 참, 저연차니까 저연차 때는 많이 혼나요. 맞아, 그런 게 굉장히 중요하죠. 그러니까 사실은 근데 생각해보면 그 혼나는 게 뭐 어때서 배우려고 혼나는 건데, 사실은 알고 보면 혼난다는 건 잘 못하면 어떡하나 뭐 이런 불안감은 알고 보면 아무것도 아니고 사실 애정일 가능성이 높죠. 의사로서 성장하는 과정이 힘든 과정이니까. 근데 마찬가지로 사실은 잘 왔다 가는데 선생님한테 잘 배우고 내가 그럼 어때? 라고 생각하는 순간에 수용이 되는 거예요. 어, 선생님이 나 사랑하시는구나 이렇게 생각하면 돼요.
저희 이제 뇌과학을 이용한 마음챙김 기반 불안 우울 인지치료가 이제 어떤 분들에게 좀 필요한지, 그리고 이게 어떤 건지 좀 알아봤고요. 저희가 이제 다음 편에서는 이게 실제로 뇌과학적으로 어떻게 효과를 가지는지를 좀 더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